하나님은 모든 사람의 하나님이십니다. 성경 통독을 돕는 바이블 가이드입니다. 에스겔서 사십육 장부터 사십팔 장을 읽습니다. 우리 마음에 있는 방은 오직 하나님으로만 채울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존재로 지음받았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내 마음의 방을 내 방식으로 채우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누구도 내가 가지고 있는 것으로 예배드릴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하나님의 방법으로만 예배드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하나님의 방법이 무엇입니까? 성전 그리고 제사법입니다. 사십오 장에서 말하던 왕의 역할이 이어집니다. 사십오 장의 내용이 드려야 할 예물과 절기에 대한 것이었다면 사십육 장은 제사를 어떻게 드려야 하는지에 대한 방법론을 이야기합니다. 주목해서 보아야 할 부분은 군주의 역할입니다. 이 절에 보면 군주는 바깥문을 통해 들어와 문벽 곁에 서고 제사장은 군주를 위해 번제, 감사제를 드립니다. 군주는 직접 제사에 참여할 수는 없지만 제사장의 도움을 받아 안뜰과 바깥뜰의 경계인 동쪽 문 통로, 즉 문지방에서 예배를 드립니다. 이를 통해 군주가 안뜰의 제사장과 바깥뜰의 백성을 이어주는 중재자 역할을 한다고 보기도 합니다. 또한 십육 절부터 십팔 절까지 군주의 재산에 대한 부분을 보면 백성의 기업을 빼앗지 못하게 하는 등 그동안 이스라엘 왕들이 저지르던 악행과 달리 백성의 재산을 지켜주는 보호자로서 행동하게 합니다. 에스겔이 성전문에 도착합니다. 그는 성전 문지방 밑에서 흘러나오는 물을 봅니다. 성전에서 흘러나오는 물이 발목에서부터 차오르기 시작해서 무릎, 허리, 이윽고 건너지 못할 정도로 가득 찹니다. 그 물들이 세상을 회복시킵니다. 구 절, 이 강물이 이르는 곳마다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살고 또 고기가 심히 많으리니 이 물이 흘러들어가므로 바닷물이 되살아나겠고 이 강이 이르는 각처에 모든 것이 살 것이며, 십이 절 역시 끊이지 않고 열매가 맺힐 것이라며 땅의 회복을 선포합니다. 이 물은 성령을 상징합니다. 성령은 회복의 영이며 생명의 영입니다. 닿는 곳마다 죽었던 것이 되살아나며 생명의 환희로 가득합니다. 이는 성령의 사람이 가는 곳마다 분열과 상처로 가득한 곳이 온전하게 회복된다는 것을 상징합니다.
이어 십삼 절부터 이십삼 절은 땅 분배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면서 땅을 약속하셨기에 이스라엘과 하나님 사이의 땅에 대한 이야기는 빼놓을 수 없는 필수 요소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그동안 땅을 차지하기 위해 고군분투했지만 전쟁으로 다 잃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은 여전히 유효했습니다. 에스겔은 한 평의 땅도 갖고 있지 못하는 포로지에서 이제 새로운 시대를 맞이해 새롭게 땅이 분배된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즉 이스라엘 지파들을 본래대로 회복시켜 주시겠다는 약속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땅에서 영원토록 살게 될 것을 확신시켜주고 있는 것입니다. 새로운 시대 땅 분배 원칙은 첫째 이십일 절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별로 나누어 가지라는 것이고, 둘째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 그들 가운데 거주하는 이방인들에게도 땅을 나누어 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유대인만의 하나님이 아니라 모든 사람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이 드러나는 장면입니다. 사십팔 장은 지파별로 땅 분배가 이루어짐을 말해줍니다. 이 본문을 읽으며 사람들은 어느 지파가 더 중요하냐를 따지지만 성경은 어느 지파의 땅이 더 넓으냐에 관심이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덜 중요하고 더 작은 지파는 없습니다. 이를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육 장 삼십구 절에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또한 삼십 절부터 삼십오 절에 각 면적이 사천오백 척, 사면 전체 길이가 일만 팔천 척이 되는 성읍 여호와 삼마가 소개됩니다. 에스겔은 에스겔서 전체의 주제를 요약하는 하나님께서 거기에 계신다는 여호와 삼마를 이야기하며 그의 사역과 에스겔서의 대단원을 장식합니다. 성경이 말하는 성공은 하나님과 함께함입니다. 아무리 높은 지위와 권력을 얻었다 해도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았을 때의 결과를 보십시오. 솔로몬의 성전이 화려하고 웅장해서 성전이 되었던 것은 아닙니다. 진정 성전일 수 있었던 이유는 그곳에 하나님께서 함께 계셨기 때문입니다. 나는 지금 누구와 함께하고 있습니까? 날마다 무엇을 생각하고 있습니까? 나의 왕국입니까? 하나님의 나라입니까? 하나님과 함께 머문다면 내 마음은 여호와 삼마가 될 것이고 내 삶의 자리에서는 그리스도의 향기가 풍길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함이야말로 진정한 은혜요, 진정한 축복입니다.
에스겔서 사십칠 장에서 하나님은 땅 분배에 관해 두 가지를 말씀하십니다. 하나는 기업을 공평하게 나누라. 또 하나는 나눌 때 우리 가운데 머물러 사는 타국인 이방인을 차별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정의는 평등이 아닌 공평의 개념입니다. 비록 출발은 다르지만 동등하게 대우해 주십니다. 약속의 성취는 본토에서 난 이스라엘뿐 아니라 이방인에게도, 큰 아들에게만 주는 것이 아니라 탕자인 둘째 아들에게도 동일하게 주십니다. 유대인뿐 아니라 이방인들에게도 성령이 주어지고 접붙임 바 되어 이스라엘이 되게 하셨습니다. 이로써 하나님의 구원은 온 세계 위에 가득합니다. 그 은혜를 찬양하는 하루 보내시기를 기도합니다.